어,
설마 그 정도가 기억 안 날 정도가.
그 맞아.
와, 레전드.
날짜가 또 가까워진다. 네? 갑자기 날짜가 가까워진다뇨. 무슨 소리시죠? 흑장미 교회당. <laughs> 여기 흑장미 교회당이 있네?
거기 아직 루테란 아닌가? 그 루테란인데 내 기억상.
맞아.
야, 아 그래도 난 낫네. 나는 그래도 아르데타인이거든.
이걸 아르데타까지 가고 있...
아, <laughs> 나보다 난 아르데타인 같지로.
아, 아, 이런. 한 발 놓네, 이걸 참.
수익기간 언제까지지? 야, 니만 봐보세요. 니가 봐라.
쓰이? 시월달까지 아니냐, 이거 딱 봐도?
맞지? 시월달이 제일 시간은 있지.
시월 이십육일. 음.
기간은 좀 있구만.
진행, 진행도가 이십일 퍼센트야.
아니, 아이씨, 근데 니, 뭐, 그, 버서커는 진짜 버렸냐?
음? 버서커는 하늘 날아갔어. 음.
아, 날아갔냐? 그래서 그러면 걔, 그 소서잖아. 할 수 있는 애가.
그렇지.
소서 뭐, 니 템에 얼만데?
나 일사육공.
그래서 육십 비아 하드까지 되네.
근데, 나, 하나도 그 템 아니야. <laughs> 나 이거.
아니, 아니, 하드 가면 안 되겠다. 노멀로 가야겠다.
영유물 그 레전드죠?
아, 빨리 레이드 돌아서 빨리 재료 좀 수급해, 이씨.
알겠어. 앵아지우도 키울 겸 너와 열심히 하겠어.
그래, 지금 방송 켜가지고 지금 로아 예, 트라이팟 해가지고 어 방제 이렇게 바꿔야 돼. 비아 노멀 같이 가실 분 막 이래 이런 식으로 해야지. 아니 좀 하세요. 이 수요일 지나기 전에.
이분 try부터 하셔야 됨. 한 주에 한 번 있는 기회를 전혀 못 살. <coughs> 아,
오늘 그냥 레이드 하자. 레이드 하고 다 내일 스토리 밀자.
아니야, 아니야. 난 공약을 지켜야 돼. 공약을 지키지 못하면 난 공격받아.
뭔 공약인데 그래 그래서 도대체 뭔 공약인데.
나는 아니, 스- 내 그냥 계획을 얘기하고 솔직히 말해서 공약까지는 아니었는데 계획이었어. 일단은 구월 팔일까지 애프터 스토리를 끝낸다.
음,
구월 구일부터 스플래툰 쓰리 스토리를 한다. 그리고 빨리 스토리를 끝내고 플스 파이브로 스파이더맨 스토리를 민다.
음.
이게 내 계획이야 지금.
그리고 그 사이에 모너는 어디 감? 다시 한번 해명하세요 빨리.
계획만 완벽하시네.
어, <laughs> 아니요. 실제로 할 수 있어.
뭐란 거예요? 아, 그 지금 어, 일사육공에 유물 하나 없어가지고 지난, 지난번에 카양겔 깰 때 어땠어요?
으,
조금 힘들었죠. 조금.
조금, 조금.
우린 그런 조금이라 부르지 않고 있어요.
많이 힘들었다 정정하죠. 솔직히 말해서. 솔직히 말해서. 아, 그 술이 안 되는 게 좀 그랬어.
어? 그때 그래가지고 어?
아.
내구도 다 돼가지고 보스 보스인지 뭔지 그 못 잡아가지고 내구도 다 돼가지고.
야, 빨리 내, 화- 내 카메라 보면서 날 보고 얘기해. 야, 너 빨리 결정해.
어?
언제 할 거야?
<laughs> 아니, 왜 그러세요, 님?
바로 눈빛으로 날 지그시 보고 있다.
님 왜 그러세요? 아, 아, 알겠어, 알겠어. 중간에 넣을게, 중간에. 모논.
응. 모노도 놓고 마, 어, 레이드도 하고 마, 다 해, 임마.
알겠어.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서 한 주에 두 번만 그러고, 한 번은 딴 게임 해, 원래. 응.
음, 그래, 너무 딴 게임 하더라. 뭔 게임인지도 모를 게임 하더라.
그러니까 그
야, 뭔 게임 하는지 모른다고. 야, 무슨 소리야. 잠만.
맨날 그 이, 이상한 게임만 하시니까 스팀 알고리즘도 이상한 게임만 자꾸 픽을 해오잖아요.
그, 아니, 아니, 게리 모드가 뭐 이상해요, 게리 모드가. 아니,
아니 누가 게리모드 그렇대요. 난 게리모드 이상하다 한 적 없는데.
자, 적색 세계라든지 마리오 카트 이상하지 않고, 스트레이도 이상하지 않고, 스트레이도 이상하지 않고,
아니 왜 그런 게임만 이야기하세요. 예? 뭐라고요? 아니 그런 거는 인정이지.
어, 저- 아,
근데 그거 마신 게 아닐 텐데.
뭐가 더 있어요? 아니, 로아는 많이 했고, 레프트도 많이 했고, 배틀필드도 이상하지 않고,
엘가시아 애프터 스토리가 어디지? 나도 해야 되나?
뭐, 내일 할 스플래툰 쓰리 전야제도 이상한 건 아니고, 너 스플래툰 쓰리 전야제 할 거냐? 전에가?
언젠데?
어디 보자. 우리 벚꽃님의 벚꽃님의 라이브러리를 한번 다시 한번 볼까?
내일인데?
전야제면 보통 전날 아닌가? 아니, 전야제가 전야제가 아니 전전전야제.
<laughs> 그러니까 말이야.
뭐, 우리 보통 그걸 전야제로 부르지 않기로 했어요.
<laughs> 아,
어디 보자.
네,
스팀 라이브러리요? 아, 뭐, 별게 없는데, 이상한 게임은 없는데.
네.
애프스토리 이건가?
별게 없었 별게 없었나?
자, 공간을 먹는 악어 같은 경우는 이거 후원을 한 게임이고, 아직 출시는 안 됐고. 언제 출시하나. 몽케이지 이상하지 않고, 사슴 시뮬레이터는 좀 이상할 수 있어. 예, 그래요. 이건 인정하죠.
그건 좀 이상하긴 하지.
아, 일단 시뮬레이터 게임이 좀 이상하긴 해, 솔직히.
아,
자, 산나비. 이것도 이상하지 않아, 솔직히. 숲속의 작은 마녀도 이상하지 않고, 여명도 이상하지 않는데. 이상한 게임이 없는데? 다 좋은 게임밖에 없는데, 오삼일구님.
아 아무튼 이상함. 저 원래는 멀쩡한 게임인데 이제 벚꽃님이 하시면 다 이상해.
아무튼
아무튼.
아니, 뭐 이상해. 아, 멀쩡한 게임 해도 멀쩡할 뿐이요. 제가 해도.
이건가?
음흠.
셰프스토리가 뭔지를 모르겠네.
뭐가?
이럴 때 바로 검색이지. 나도 로- 엘가시아 깼는데 뭐가 애프터스토리인지 모르겠다.
음흠. 야, 너, 뭔 소리야?
그, 그 뭐야 저 엘가시아 애프터 스토리 하시려면은 지금 복권님이 하시는 뭐
<laughs> 전조캐를 해야지, 선행캐.
그 보라색 퀘스트 하나 떠 있을 거거든요. 저 아리아노브에.
설마 이건가? 네,
그거부터 하셔야 됩니다. 뭐 병사한테 말을 거는 병사인가 누군가?
아닌데?
아,
어, 그러네, 그거네.
신에게 바친 기도
어.
맞지? 아, 해야 돼?
야, 넌 애프터 스토리 안 했냐?
아,
나보다 먼저 스토리 깼어.
아, 귀찮아 안 했는데.
음.
아니 그래도 저 뭐야 이 전술은 저 레이더를 열심히 뛰어서 유물 그라도 있지.
야, 난, 야, 난 이번 주 가면 난 디투도 육유물이야. 네, 빨리 하라고. <laughs>
자, 이자키엘한테 말 걸겠습니다.
말 돌리기 갑이다 진짜.
아니, 근데 얘네들 원래 첫 줄은 읽어주던데, 안 읽어준대. 음.
당연하죠. 모험 퀘스트니까.
아, 성우비 아껴야 된다고.
그 월드 퀘스트나 저 지금 퀘스트 목록 일 번에 있는 그 뭐
<laughs> 아, 아크라시아 메인.
커다란 마크 달고 있는 예, 저런 메인 퀘스트 저런 거나 이제 첫 대사 더빙해주지 그 외에는 아닙니다.
근데 푸른벚꽃 있다?
아 그래 뭐 이번에 오르골 그것도 뭐 첫 대사 더빙해주긴 하던데.
음,
그렇죠. 첫 회사
그
벚꽃이 있다?
해줬죠.
그것 좀 체크해서 빼주면 안 돼요? 킹 받으려 하는데.
한번 선말을 먹으러 가볼까? 푸른벚꽃이 있는데 한번 선말 먹으러 가볼까?
아, 이거 또 뜨면 또, 짜, 또 그래. 나한테만 안 떠.
어, 어, 뭐야, 이거 이제 떠주네. 모험섬에 획득 완료 이런 거. 어, 너무 좋네.
네 맞아요.
모험으로 왜 안 떠주는 것 같지? 내가 못 먹은 건가?
모험물은 그 그냥 지도에서 보시는 수밖에 없어요.
맞죠? 아, 이건 좀 아쉽네.
지책일?
확인을 해봐야겠구만. 포르페를 가야 되나 말이야. 아니,
그래서 우리 벚꽃님 <clears throat> 선마 몇 개?
아니 이근혜 앞에 몇 개냐?
이따가 보자.
절대 거신 개수는 안 물어볼 거예요.
<laughs> 너무하시네. 너무하시네, 이거 참.
아이씨,
거신 개수는 하도 자랑하고 댕기셔가지고 내가 안 물어볼 거예요.
그 연, 그, 그 뭐냐, 그, 아, 이근혜 아줌 몇 개임?
읽은 애야?
몸소 백 퍼센트요.
모험에서,
세 개밖에 안 돼. 아, 호감도가 안 돼.
어, 근데,
아, 호감도. 아, 호감도 제일 늦어. 아,
아,
아 매일 접속했으면 진작에 하나는 얻었죠?
아, 나, 아, 외 접속해서 나 루테란을 했다고. 루테란 동부까지. 내 토, 토이크 남았다고. 아, 루테란 그 카라스 그 씨.
아.
<laughs> 아, 짜증나 죽겠네.
아니, 너 왜 몬스타를 안 잡았냐, 그때.
아니, 뭐.
그때 몬스터 안에 안 잡고
아, 맞지. 아니, 씨. 눈수수 괜히 했음. 여기 두 개
내다버린 육백.
<laughs> 내
내다버린 육백 원. 육백만 원. 홀리 쉣. 이거 했지. 네 개, 네.
아니 근데 저거 좀 표시가 좀 눈에 잘 안 띄긴 해요. 저거. 체크가
어이,
그긴 하죠.
저렇게 작게 돼 있어가지고.
체크가 딱딱딱딱 붙어있으니까 잘 눈에 안 감. 근데 여기는, 아, 요거 나왔네. 요거랑, 숨겨진 게 그룹에 가야지. 어느?
음, 저 카양겔 던전 하드를 해야 되네. 하, 저거 귀찮다. <laughs> 나중에 해야 돼.
형님 그 형님 그 전에 뭐 배남부터 해야 되지 않아요?
하지만
엘가샤 하려면은 로엔도 해야 되고 그게 순서가 좀 맞지 않겠어요?
음,
그렇긴 하죠.
니 뭐, 뭐,
저때
근데
뭐 안 했냐?
페트나다 솜났는데. <laughs>
근데 배남 던전은 그건 거 아시죠? 분단장.
그렇죠.
아이씨, 엘가시아는, 니 로엔은 밀었냐?
로엔 스토리는 미셨죠?
난 다 밀었어, 스토리는.
아, 그럼.
애프터 스토리 안 밀었잖아요 지금.
아니, 이거 지금 밀고 있는 거고. 아니.
여기 어디야?
아, 그 애프터 스토리 선행이지 그거는. <laughs>
니츠, 니츠.
아, 데자뷰. <laughs> 아, 이거 데자뷰는 했는데, 데자뷰 한 것도 달성하게 해주지. 그거 참, 너무 그러시.
어림도 없지.
아, 대답 잡힌다고.
데자부에서는 아브렐이 안 나오는데 뭐 되겠어요 그게?
아, 잔챙이들만 나온다고.
하하하하.
야, 뭔데, 이거 다 애매하게 한 구십, 팔십이고 백은 없네?
아니, 이거, 그, 호감도 때문에 그런 거야, 호감도.
나, 난, 나 그 정신 나,
그럼 매일 접속하면 문제 없었죠? 근데 안 했죠?
하하하하.
하게
없어져?
대자부는 달성할 수 없습니다.
<laughs> 네리아랑 칼스.
아,
와, 하나같이 오래 걸린 애들.
템렙 올려야겠지?
일단, 네리아는 내일쯤이면 완, 와, 완료될 것 같고, 칼스는, 아, 그 참.
아, 할수 짜증나. 아, 또 오늘 끝냈잖아.
아, 호감대 토, 호감도 템을 쓰고 싶지만, 우리 니나브를 위해서 남겨두고 있어. <laughs> 모아두는
어, 뭐 어차피, 어, 어차피 그 전에 접으실 것 같은데.
이거 니나
에이, 그렇지 않소. 절대 안 줬소.
과연.
에이.
아니, 아, 저거 죽어도 안 나와, 저거. 저 도토이크 저거 사만 버스한테 드랍되는 거 짜증나 죽겠네.
오케이, 뜨지 않았고 아주 좋소. <laughs>
응?
아, 죽겠네.
선만 안 뜬 거요. <laughs>
아직 손맛이 아닌데?
아직 시작도 아닌데요?
아, 그런 거야?
아직 열한 시도 아니에요, 임마.
아, 아쉬워라.
몸소 언제 시작하는지 지금 시간도 모르죠, 이거?
나, 나 그거 할 거야.
음, 음.
나 모험을 떠야 돼.
뜨지 마라.
로아 지금 처음, 로아 새로 시작해야겠지?
<laughs> 뭘 새로 시작해.
야, 두 개 또 새로 타자 그냥.
뭘 새로.
레벨만 백사십이지 완전 모코코죠?
아니, 뭘 못. 에이, 그렇지 않소.
아, 자, 따라해보세요.
뭐야 이거.
나 응애 모코코.
응애 못 보고
아, 어느 정도 다 압니다. 아,
우리는 보통 다 안다고 하지 않기로 했어.
<laughs> 아니, 뭘 다 안다고 하지 않아요. 아니,
스트리머 특 아시죠? 안다는 모른다.
뭘 안다는 모른다.
아 이거 아 이거 폐쇄적인 행보 이거 언제 해야 돼 이거 짜증나 죽겠네.
압니다, 압니다, 여러분.
그 애프터 스토리 전에 하는 게 아마 저 이틀인가 걸릴 텐데.
근데 그 정도로 걸려요, 이게?
아니 그게 바로 하면은 다음 날에 또 하고 뭐 그러다 보니까
음.
어.
어느 정도 하고 내일 다시 오라고 하고 끊거든요, 그걸 퀘스트를.
허허허, 귀찮게.
다른 게임이었으면 시간 돌리면 되는데
와.
아 원신이었어 봐 그냥 시계 돌리면 끝나는데.
아, 그렇지, 그렇지. 시계만 돌리면 되지.
아 이래서 원신 아 원신도 해야 되는데 수메르. 니 원신은 언제야?
하, 원신. 플스로 했는데, 플스로 해야 되는데, 하.
니 원신도 해야 되잖아.
우리, 우리 벚꽃님 채널에서 제일 많이 들리는 말, 이거 언제 함? <laughs>
할 게 참 많나요. 아, 리올 가야 되는.
약간 처음 시작하는 것도 아니야. 내가 하다가 접어가지고 이거 다시 언제 함?
아, 근데, 원신은 좀 걸려. 레벨을 올려야 돼갖고, 무언가 등급.
아 게임을 하시라고요.
아이 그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온라인 게임 패키지 게임처럼 하지 말라고.
아니. <laughs>
방송을 하세요. 그
아니 그 하지 말라는 것까지는 아니고 그렇게 하시니까 느려지잖아요, 그 진행이.
방송을 키서 하고 싶으면 방송을 켜서 뭐 그 원신 탐험을 하고 아니면 그냥 방송 끄다가 하고. 그 방송 끄고 했다고 사람들이 뭐라 하지 않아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아니, 방송 끄고 하기도 해요.
가차가, 가차가 그거거든.
단지 그 수가 적을 뿐이지.
잘 본 적이 없는데 내가 디코를 봐서 겐신 임팩트가 켠 적이 없는데.
아니, 백 퍼센트 키, 아니, 디코로 들어와서 키진 않았지.
뭐야.
키지 않고 할 때도 있지.
아니 말고 디코 상태창에 보통 뜨잖아. 뭐 게임 하는지.
뭐 겐신 임팩트 하는 중 이렇게 뜨잖아요.
그래.
지금 로스트아크 하는 중에 떠 있는 것처럼.
아, 예.
나 근데 벚꽃님이 그 밑에 떠 있는 걸 본 적이 별로 없어요.
폰이 아니면서
아니, 아니, 이 사람들 본 적이 왜 없어요? 아니,
없는데?
나 그래도 게임 많이 했다고 생각하는.
겐신은 진짜 내 구란초 겐신 임팩트를 방송 안 키고 한 상태창에 켜져 있는 거 본 적이 없다. 겐신 임팩트 딴 건 모르겠고.
원신을 안 했다 쳐. 원신 나도 안 한 거. 하자. 원신 말고 다른 게임은 그랬다.
나가 지금 원신 얘기하고 있잖아 지금. 그래서
뭐 딴 거 뭐 로아? 로아도 지금 상태가 어떻죠?
노아도 있고 몬헌 월드도 있잖아요, 여러분들.
와도
몬헌 월드.
뭐 월드를 왜요 지금 와서?
아니, 예시를 드는 거지, 예시를.
월드는 뭔 월드요.
아니, 이 사람들은.
월드는 하나에도 안 해요.
님 그리고 월드 또 켜면 뭐 또 쓰리킹즈만 오질나게 하실 거잖아.
아니, 그리고 월드 아니더라고. 나이 나이 나이
뭐야?
뭐 뭐
라이즈도 방송 안 키고 한 적도 있다.
음,
한 적은 있죠.
아, 저거 예 있죠. 오케이.
그 그게 뭐 그 정도로 막 영향력 있게 막 많이 하신 건 아닌데 그래도.
음, 앞으로 많이 하죠. 어, 앞으로 많이 하죠. 예. 음,
안 되겠네.
이게 어디지?
주 오 일 방송하셔야겠네.
예. 그건 제가 힘든 것 같은데요. 저도 쉬어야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제가 방송하는 거 아니잖아요.
<laughs> 아니, 제가 방송하는 거잖아요.
아니 뭐 저는 괜찮으니까. 음.
현실과 그리고 선택. 이거를 저걸 깨야 할 수 있다는 거지.
음,
어, 아,
어제도 방송했는데, 아.
어, 공개
아니, 나 유튜브 보고 있는데 납치당했다니까, 어제.
뭐 누구한테?
예?
그, 펭귄 운명님이라고 스트리머가 있어.
아 그 잠깐 동안 켜진 막 섭방이 그거였어요?
어, 그,
맞습니다.
아,
아니 그래 가지고 어 아니 그 저 팔로우 채널에 그게 떠 있길래 그냥 들어왔는데 방송이 꺼져 있더라고.
납치당했, 합방당했습니다. 음. <laughs>
뭔가 싶었지.
아니, 아니, 지가 불러놓고, 지가 엉크 떠서 지가 갔어요.
그 다시 보기 보니까 한 한 시간도 안 돼.
아니, 불러놓고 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한 시간 이상은 해야 될 거 아니야.
마다갔음?
아니, 근데 십구 분밖에 못했다니까? 이십 분인가.
야,
아니,
난 그래서 뭐 도중에 방송 뭐 뭐 인터넷이 잘못됐다든지 해서 끊겼나 하고 생각했는데 그것도 아니네. 그 뒤로 안 켜져서.
그것도 아니, 그것도 아닙니다.
<laughs>
어허,
엉크 떠서 어쩔 수 없이 가갖고 마크 서버 끊어줬어, 일단. 아, 이런.
참,
아, 그 참네.
음.
불렀으면은 좀 오랫동안 해야지, 그걸 참.
그러게요. 벚꽃님도 뭐 좀 켜졌으면 오랫동안 해 주셔야 되는데.
예.
정작 본인도 안 그러죠?
아니, 뭘 본인도 안 그러죠.
아니, 아, 너무 열두 시까지 너무 짧은 거 아니?
두 시간 이상은 하잖아요.
남말할 처지 아니죠?
아니, 두 시간이 좀 짧다니. 그렇지 않아.
짧잖아. 스토리 밀게 두
아유 뭐 그렇죠. 두 시간 짧진 않은데. <laughs>
자,
아, 짧게 느껴진다는 거지 뭐.
어떤 날엔 세 시간도 하고, 어떤 날엔 다섯 시간도 하고, 어떤 날에 여섯 시간까지 한 적도 있어.
이
상황에 따라 다른 거지, 그거는.
어어 그럼요. <laughs> 아이 다 다를 수 있지.
푸른벚꽃 효과 뭔가 왜 맞지?
음.
뭐라고 너, 뭘 이런.
그냥 니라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나 그래도 많이 했는데, 방송 시간은.
하하하하.
야, 평천 유튜버 들어가봐. 야, 다 나와, 시간. 많이 했어, 나,
아하하.
아니 뭐
은근.
아니, 뭐, 그렇다.
냉정하게 말해서 화수만 많잖아요, 솔직히.
그, 솔직히 영양가 없잖아요.
아니, 이 사람아, 여러 거, 거긴 그냥 소통의 장이자 기록의 장이야. 어. 내가 언제나 얘기하는 거지만,
아, 유튜브 좀 제대로, 거기 다시 보기 아닌 것 같아요.
뭘 다시 보.
다시 보기, 다시 보기인 것 같은 다시 보기 아닌 것 같은 그런.
유튜브, 그, 유튜브를 좀 알짜배기로 써주세요. 아니면 최소한 뭐 커트편집 쇼츠라도 좀 올려보든가.
이거 뭐 하이라이트 영상도 아니고.
그냥 옛날 방식을 좋아해서 옛날 방식을 쓰는 스트리머요. 어, 선비지.
뭐, 뭐 옛날 방식.
아, 삼십 분씩 잘라서 하는 건, 어, 잠깐만, 저거 떠상 아니냐?
어휴.
떠상이다, 저거.
에?
어디,
어디?
떠상.
너상?
오케이, 좋아요.
어, 지금 너상.
아, 저거.
지금 전호 있으면 조금 갈만한데, 전호가 지금 두둥, 확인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에이,
어, 하나 있다. 어디야? 욘?
원래 저 떠상 그거 있거든요. 에버그레이스 카드 뜰 때 있거든요.
아,
어, 그쵸. 난 용이나 가야겠다.
티엔이야. 아, 이런 티엔 같은.
용 가고, 용 간 다음에 슬슬 이제, 로엔도 애프터 들어있나?
아쉬워.
로엔 깨놓고 또 기억이 안 나네.
노예는 없지?
어, 아, 새로 선택 이거 말고는 없구나, 딱히.
노예는 만들어질 것 같긴 한데, 아직 없지.
아, 제발 로엔 같은 거 만들었으면 좋겠어. 아직 경험은 안 했는데.
만들어주면 좋겠다고요, 로행 같은 걸.
어, 제발 아닌 것 같아.
아니, 애프터 스토리요, 로엔.
아, 애프터 스토리.
그건 만들어질 것 같긴 해요, 솔직히.
차라리 대륙을 만들지.
음,
근데 어, 스토리 구조상 그게 언제 이어질지.
그건 기약이 없죠. <laughs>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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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근데 지금 흐름상 피브이피가 <laughs> 이어, 이어지는 걸로 돼 있죠.
아, 피브이피 너무 싫어.
그렇죠. 피브이티가 문제죠.
지금 피브이도 지금 바빠 죽겠는데 뭔 피브이피요.
우리 벚꽃님하고 저 뭐야 내일 진짜 언제 한번 가보지.
언제 감? 나 진짜 니랑 레이드 한 번도 가본 적 없어.
자, 두 분이, 네.
저 원래 이번 주에 쉰다는 느낌으로 해가지고 지금 군단장 하나도 안 뛰었거든요.
<laughs> 나도 디티에 발탄 하나 간대.
엘리아칸 안 가셨어요?
나
일약하면 어떻게 가요 지금 레벨이 안 차는데.
<laughs> 아, 그러고 보니 그러네?
이약한 몇 킬감?
장난하나 지금.
<laughs> 아, 그걸 생각 못하고 있었구나.
일리아칸 지금 뭐 언제 얼마지? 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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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오, 일오구공인가?
이러,
일오팔공이에요. 노멀이 일오팔공.
맞죠?
그 다음에 저 판데모니엄 난이도가 천오백.
오케이. 야, 씨, 야, 씨, 가면 좋겠다, 야. 오케이, 감?
음, 넘사벽이다, 나한테는. <laughs> 아,
아, 진짜 이후의 이야기라고 <laughs> 하다가 접을지도 모르는 이야기인데.
아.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한 번이라도?
뭐 판데모니엄 에- 에피데믹인가 아무튼 그 스페셜 난이도 그게 천오백이고.
그쵸.
난 솔직히 못할 것 같기도.
아니, 게임을 하면.
아니, 그, 뭘 못할 것 같아요가 아니고, 시도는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선생님.
아, 나, 나도 아무래도, 나도 쿠쿠 못 갈 것 같았어.
아, 그렇긴 하지.
근데 이제 곧 나, 아까 쿠쿠 가잖아, 또.
저 지금, 저도 마음 같아서 지금 쿠크, 쿠크도 좀 가고, 본격적으로 뛰고 싶은데. <laughs>
아, 나 도화가라서 갈 순 있음. 나 못 갈 건 아니라서. 빨리 올리셈.
나 그러고 보니까 얘 리허설도 한 번도 안 했어. 쿠쿠.
레전드긴 하다, 진짜. 야, 리허설 오늘 맛만 보자.
<laughs>
야, 리허설은 빨리 끝날걸? 리허설 때 네 명이잖아. 빨리 안 모아야 되고.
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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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아이씨.
아, 아 내일 해 내일 내일 스플 끝나고 해.
아이, 참, 진짜.
응.
아, 내일?
내일?
내일 어차피 오후 세 시에서 네 시에 스플 방송하고 할 거야. 응. 그러면은 다섯 시나 여섯 시쯤에 끝나는 그때 해.
어허.
응. <laughs> 아.
어디야, 여기. 어허.
아니 근데 왜 스플 전야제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하는 거야? 아니 하루 동안 하면 되잖아.
아니, 전야제.
그 참 아홉 시에 하고 싶은데 <laughs> 아홉 시에 끝나버리 못하잖아.
둘, 저, 들이 전야,
아 정말.
전야제,
너는 가위바위보 중에 뭐 정할 거냐? <laughs>
뭐,
아 당연히 가위 가 아니 바위겠지? 음?
선생님, 여기 손님이 오셨는데,
아 안녕하시오. 저 못 보고 있었네. 음. 안녕하시오.
음, 아, 와, 용, 용, 어디야? 용, 씨, 도상 어디야, 씨.
오늘도 떠상 떴니?
전호 또 먹으러 가야 돼.
어디요? 어디 또 상황을 하시는 거지?
전화, 여기 기약의 땅? 위치,
아, 기약의 땅이요? 그 지도 한번 봅시다.
여기, 어,
기하겠다?
어, 기약의 땅, 저 밑에 스퀘어를 타시면 돼요.
여기요.
네. 그래갖고, 저, 오른쪽 위로 올라가시면 돼요.
잠만.
빨리 전호는 못 참지. 호감 좀 해야 돼.
어, 잠시만 기다려보시오.
뭐,
어, 자,
뭐, 리복이요?
자, 요노로 갑시다.
야, 빨리 와야 되는데 이 분밖에 안 남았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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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한 거야.
이, 이 분 남았네. <laughs>
어, 빨리 왔어. <laughs> 와야죠. 빨리. 되나?
호, 기다려봐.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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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해봐라.
야, 이게
난 저,
아유, 뭐,
될까, 안 될까?
아유, 뭐, 거기 비프로스트를 찍, 찍으신 게 아니면 뭐,
오,
없지요.
고바위.
아, 창조해야 할.
아, 그, 떠상이라는 게
아, 뭐,
어디 보내실 손님 없나요?
오십오 분까지 뜨거든요.
그, yon 지역에 지금 전호 떴다는데,
망한 것 같다. 아니, 너 왜 그걸 늦게 얘기해줘? 아니, 이 사람아.
아니,
아니.
아이, 그럼 통디 들어하시든가?
아니, 야, 이 떠상은 그냥 본인이 주기적으로 봐야 되는 거 아님?
어, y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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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n.
그거 누가 얘기해줘야 돼? 뭐 웨이 이런 것도 아닌데.
하늘. 아,
야, 뭐 웨이는 야 내가 좀 안 해주고 그래 뭐 그럴 수 있다 쳐. 야, 소감도를 한다는 놈이 지금 <laughs> 떠상도 제대로 확인 안 하는 그거는 좀 아니지 않나.
망한 것 같어. 오십 초 나왔어. 로아는 어려운 것 같아. 아니요, 전혀 어렵지 않아요. 로아 쉬운 게임입니다. 예.
뭐라는 거예요?
뭐 본인이 어렵게 안,
지금 레이드도 안, 제대로 안 뛰시는 분이.
레이드 제외하고 말이죠, 여러분들.
본인이 어렵게 안 했으니까 안 어렵지.
<laughs> 레이드 제외하고.
야, 네가 어렵게 안 했으니까 안 어렵지. 씨.
<laughs> 맞는 말이긴 해.
레이드 안 뛰면 안 어렵지.
야, 그럼 나도 쉬워 레이드 안 뛰고 하면.
장난 안 아니.
망했다. 아, 또.
방장 방장 말 믿지 마세요. 이거 로아 어려운 게 맞아요.
아, 아니에요. 알몰 미친.
이분 뭐 핥는 분이에요.
<laughs>
같은 아마 지금 같은 입장이실 겁니다. 둘이 별 차이 없을 거예요.
아유, 삼 일 되셨어.
아,
아, 거의 똑같네 방장이랑 수준이.
아, 사, 뭘 수준이 똑같아, 이 사람들.
똑같네. <laughs>
아니, 몇 달이 지났거늘, 한지가.
아,
그래서 일사육공에 지금 유물 몇 개라고요?
지금 정말 지금 시작하시면은 지금도 하위 기간이죠?
아니, 찐먹이, 찐먹, 아닌데.
예, 아직 그 시월, 시월 그까지 하이기랑 수익 같이 돌아가요.
하하, 망했네. 아, 망했어요, 여러분들. 아이고야, 오십오 분 됐다.
오십오 분인데 퇴근인데 이거?
이미 늦었어.
근데 이 배를 탔죠?
내 탔쥬? 늦었쥬?
자, 다시 아리아노브로 갑시다.
난 빨리
아, 인생.
아 모험의 섬 가야죠. 어디 아리아노브를 가고 그러시나? 모험의 섬 안 함?
아, 몸에서 안 가?
왜 모험의 섬을 안 가네?
아, 몸에서 어디 봐, 어디 봐. 아, 잘못 눌렀다.
몸섬 안 감?
왜 모험섬 웬만하면 가야 되지 않나? 난 빨리 저기 코르페 가야 돼. 코르페.
어,
이게 막차인데 지금 몸섬 오늘.
어,
어딜 갈까요? 어디가, 어딜 가야지 좋은 소문이 날까?
뭐가 갖고 없는 걸 가야지 뭐.
거기서 그나마 가까운 게 고요한 안식의 섬인데 근데
고요가 어딨죠?
갖고도 어디든 가세요. 난
근데 멀다.
아이고야.
고요한 안식이면
아니면 나 코르페 가든가
이거 어디야, 이거?
욘에서 저 그 배남 위에거든요, 저희.
엔에이치, 엔에이치 가면 돼.
배나?
배남 항구 위에거든요. <laughs>
베넨, 베넨성으로.
어떻게 해보세요.
아, 이거 참 힘들.
난 빨리 엔에이치 가서 나 빨리 포르페 가야 돼.
어, 배남 타고 배남에서 바로
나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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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에이치 엔에이치 엔에이치.
아, 되려나? 근데 이분 배가 느려가지고
아, 배업을 해서야죠.
되긴 할 것이요. 어,
너 배 랩 몇이냐?
일 레벨 입쇼.
일은 조금 못한다.
<clears throat>
아, 내가 그걸 후회했단 말이지? 하는 게 좋을 거야. 내가 후회해봐서 하는 말이야. 내 눈앞에서 모험의 섬을 사라진 게 몇 번인데.
어, 입항이 아니라 출항.
진짜, 내가 진짜 구라안 치고 딱 도착해서 G 누르고 들어가려는데 모험의 섬 사라지더라.
어, 참.
나 그때 진짜 로아 끌 뻔했다.
<laughs>
진짜 구라 안 치고. 아니, 끌게 진짜 할 뻔했다.
진짜 저기 말씀하시는 대로 진짜 찍먹하는 하는 스트리머니.
에이, 그렇지 않소.
뭐 로찍스.
음, 찌긴데,
찐먹이 아니라 스토리. 스토리만 미는 사람. 오케이? 그게 표현, 표현이 더 좋아요.
그게 찍먹이지.
이게, 어.
음, 그거를 찍먹이라 부르기라.
좋게 말해서 스토리만 보는 사람이지.
아, 배,
현실적으로 보면 찍먹이지.
어.
<laughs>
배 너무 느려요.
아니, 솔직히 스토리 보는 것도 얼마나 좋아요. 어. <laughs> 스토리 게임,
아, 스토리도 이제 그 하나의 요소인 거지. 뭐 스토리만 보니?
이거 언제부터 로아가 패키지 게임?
스토리만 보는 거요. 할 게 많아요.
야, 아우,
나는 다른 거 할 게 많아요.
배 느려 죽겠네. 딴 사람들은 그거 하면서도 잘해요. 막,
와 진짜 굼벵이도 이것보다 빠르겠다.
다른, 이게 되냐? 니? 아, 이게 삼, 오 분 있으니까.
하필이면 또 지금 망차역 그대로 지나가네.
야, 망사해요.
어.
저, 갔나, 저거?
과연 저기를 갈 수 있을까? 난 의문이, 하, 아, 이 분 나왔어.
아, 그리고, 아예, 아예, 뭐 그때 열리고 삼 분 있으니까.
하,
참으면 되겠다. 설마 안 되겠냐? 근데 니 배 속도를 봐서는 뭔가 불안하기도 하다.
안 되면 그게 더 레전드.
아, 빨리, 거기, 아, 난 바다,
음, 지금 오십팔 분이니까
아, 코르페 가야지. 바로 앞에 있지.
뭐 가려면 갈 수 있, 있을 것 같아요.
어, 가다가 설마 근데 배업글 안 돼가지고 마음파면 레전드.
그냥 내구도 저기서 터지면 레전드긴 한데.
레전드 걸, 레전드 있어.
아, 도착, 코르페. 나 코르페 도착.
아 위험 저거 위험해요. 게이지 쭉쭉 올라가는 거 진짜 무섭다 무서워.
아, 나 원정대나 한번 갔다 와야겠다.
와, 네 번 올라가면 딱 풀러 자네. <laughs>
<laughs>
아, 아저씨, 돈도 있잖아요. 그, 차에 그 스킨 하나 사세요. 그 스킨.
스킬, 그런 것도 있었니?
백스킨. 응.
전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또 까먹었죠.
아, 안 줘?
<clears throat>
어, 뭐, 원정대.
그러고 보니까 나중에 스파이더맨 해도 문제네. 스파이더, 그것도 스토리 엄청 길 텐데. 아, 스파이더맨.
뭔데, 보면 스파이더맨 그거가, 마블 스파이더맨 그거?
응, 플스,
그거나 이제 그 마일스 모랄레스가 아니고 그냥 얘, 그 전편?
전자. 어.
진짜 그거, 그거 비기나? 나 안 해봐서 모르겠네.
일단은 난 무료로 플레이할 수 있었으니까 하려는데. 음.